세 번째 동작은 어깨 숄더프레스 동작입니다. 자, 정면 보고 다리 골반 넓이를 놓으시고요. 자, 덤벨을 이렇게 니은자로 준비하실 때는 귀보다 약간 아래예요. 여러분들 코 아래 인중 쪽에 맞추시면 되고요. 팔꿈치는 뒤로 빠지지 않게 그대로 약간 안쪽으로 준비하세요. 자, 그 상태에서 귀 옆을 향해서 안쪽으로 쭉 모아주시면 돼요. 네, 벌어지시면 안 되고 이렇게 모아주시는 동작이죠. 다시 천천히 다운. 자, 슈퍼 슬로우 갑니다. 천천히. 4카운트 올리고 다시 4카운트 천천히 다운. 좋아요. 자, 움직임을 좀 크게 할게요. 첫 세트는. 4, 천천히 밀어주고. 좋아요. 크게 움직이세요. 오케이. 자, 덤벨이 안쪽으로 모이는 거예요, 여러분. 바깥쪽으로 빠지지 않게. 좋습니다. 계속 천천히 느끼세요. 어깨 앞쪽. 자, 3개 더. 후, 어깨 힘주고. 1, 9. 천천히 하나 더. 자, 빨리 one up. 자, 4 천천히 다운. 좋아요. 1에 올리고 천천히 다운. 좋습니다. 셋. 자, 어깨 쪽에 지금 느낌 오실 거예요. 계속해서. 자, 느끼세요. 집중. 다섯. 천천히 one에 up. 일곱. 여덟. 아홉. 자, 여러분 빨리 가야죠. Go! 1, 2, 3, 4. 끝까지 같이. 6, 7, 8, 9, 10. 자, 아놀드 프레스 동작은요, 아놀드 슈왈츠제네거가 굉장히 좋아했던 운동입니다. 네, 어깨 전면에 굉장히 고립되면서 힘이 굉장히 좋아지는, 그리고 어깨도 쫙 펴지고요. 그래서 기억하시면서 해볼까요? 자, 턱 아래 덤벨. 자, 호흡을 마시고 내쉬면서 귀 옆으로 덤벨을 쭉 뻗어서 이때 어깨 힘을 주시는 거예요. 다시 천천히 다운. 자, 턱 아래에서 준비. 다시 호흡을 뱉으면서 귀 옆으로 쭉 뻗어서 네, 이때 어깨에 이제 운동이 되는 겁니다. 좋아요. 자, 여러분 슈퍼 슬로우 카운트 들어갈까요? 자, 정면 무릎 살짝 접어주세요. 자, go! 자, 귀 옆으로 앞쪽으로 가지 않아요. 귀 옆으로 쭉 뻗어주세요. 그렇죠. 둘. 천천히. 자, 천천히 풀고 천천히 조여주세요. 좋습니다. 턱 아래 준비. 좋아요. 자, 어깨 앞쪽에 집중할게요.
자, 호흡을 내쉬면서 귀 옆으로 후. 좋아요. 쭉 뻗어주세요. 기지개 가겠습니다. 천천히. 자, 두 개 더. 더. 자, one count 빠르게. 후. 자, four count 천천히. 좋아요. 하나. 후. 자, 한 번에 힘을 후. 그렇죠. 내릴 때 천천히 후. 자, 어깨 앞쪽이에요, 여러분. 집중. 후. 후. 자, 네 개 더. 셋. 후. 자, 라스트 하나 더. 자, 빨리 갈까요? Go. 후. 후. 빠르게. 후. 잡으세요. 위에서. 후. 5, 6, 7, 8, 9. 자, 홀드. 홀드. 자, 위쪽에서 잡으세요. 오케이. 후. 와우. 자, 여러분 어깨가 스트레칭 좀 할게요. 어깨가 지금 이렇게 만져보시면 굉장히 뜨거워요. 그쵸? 너무 잘하셨어요. 자, 지금 굉장히 운동이 잘 되고 있습니다. 자, 어깨 가볍게 깍지켜서 앞으로. 네, 자, 위로 한번 볼까요? 후. 자, 무게가 별로 없는데도 굉장히 지금 운동이 많이 돼요. 그만큼 굉장히 강력한 운동이고요. 사이드 래터럴 레이즈 동작이에요. 여러분들 어깨 지난번에 앞쪽 운동을 하셨다면 이번에는 사이드 옆쪽 운동을 하시는 거거든요. 자, 다리는 골반 너비 정도로 벌리실 거고요. 자, 덤벨 그냥 편안하게 이렇게 안쪽으로 잡아주세요. 자, 양 옆에서 누가 당긴다 생각하고 쭉 들어 올리시면 되고요. 어깨 위치까지만 올리고 이때 손목과 팔꿈치가 일직선 어깨랑 요거 지켜주셔야 돼요. 내려가거나 올라가면 안 돼요. 자, 일직선. 자, 그대로 천천히 다운. 자, 팔꿈치를 너무 옆으로 빼지 마시고 그냥 내 몸 안쪽에서 45도. 그렇죠. 어깨 위치 다시 그대로 다운. 자, 무게가 무겁지 않아도 충분합니다. 이 정도만 가지고 정확하게 이 선만 지켜주세요. 자, 이제 카운트 들어갈까요? 자, 슈퍼 슬로우 준비 go. 자, 천천히 4 count up, 후, 4 count down. 좋아요. 천천히 느껴볼까요? And down. 천천히 상체 약간 앞쪽으로 숙이실게요. 무릎 굽히고. 좋아요. 천천히 슬로우. 자, 어깨 힘 주고 내려오세요. 후. 6, 천천히. 7. 좋아요. 8. 후, 느낌 오시죠? 천천히. 9.
자, 팔 좀 떨어지면 안 돼요. 10. 자, 1 up, 4 down, 1. And slow down. 좋아요. 2, 3. 자, 어깨 조금씩 하는 느낌 오실 거예요. 4, 2, 좋습니다. 5 계속. 1 up, 2, 1 up, 7, 8, 더. 오케이. 자, 빨리 갈게요. Go! 1, 2, 짧게. 3, 4, 끝까지. 5, 6, 놓지 마세요. 7, 8, 9, 맞죠? Hold. 오케이. 여러분, 어깨 좀 만져보세요. 아, 어깨 타시나요? 네, 제대로 하신 거예요. 자, 심박수 체크하시고요. 칼로리 체크하시고요. 자, 팔 좀 풀까요? 중간중간 계속해서 팔을 좀 풀게요. 그래 혈액순환이 더 잘 되고 효과가 더 2배가 됩니다.